소유권 이전 조건으로 우리 주식회사 리스하고 금융리스 계약을 체결하여 기계장치를 취득했다 이렇게 됐죠. 그래서 우리 3년간 리스 기간입니다. 그리고 리스 자산의 취득가액은 6천만 원이죠. 결국 공정가치하고 일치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결국 이것은 리스 부채 금액하고 사용권 자산 동일한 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매년 말 2286만 3,100원씩 3회에 걸쳐 지급한다. 결국 7%에 대한 우리 연금효과 계수를 곱해갖고 6천만 원이 나왔다는 얘기죠. 그래서 리스 자산의 내용연수는 5년, 잔존가치는 없고 정액법으로 상각한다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이자 비용은 어떻게 됩니까? 요 6천만 원이 리스 부채가 되는 거죠. 여기에 내재 이자율, 즉 7%를 곱하시면 420만 원이 X년도 이자 비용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감가상각비는 소유권 이전 조건이죠. 따라서 6천만 원에 우리 잔존가치가 없다고 그랬죠. 그리고 내용연수 동안 우리 나누면 매년 1,200만 원씩 감가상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